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양주경찰서 거짓신인 관련 풍문 듣고 신고했다더니 감사실 지적에 무릎 꿇라. 네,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전에 이 교주가 이 거짓 신인이 어, 대천사를 받게 되면은 주식에 도움이 되는 것처럼, 주식 투자에 도움이 되는 것처럼 그렇게 예, 광고를 하는 장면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영상 채널 주소와 함께 보내가지고 이거 굉장히 위험하다. 이자가 이 대천사를 일억에 판매하고 이것이 주식 투자에 도움이 되는 것처럼 홍보하고 있는, 이게 뭐 재림예수가 아니라 무슨 장사꾼도 이런 하급 장사꾼도 없는 거죠. 이런 행위에 대해서 어, 이 진정서를 제출을 했는데 풍문을 듣고 신고했다 그러면서 마치 제가 바람처럼 떠도는 소문, 헛소문을 듣고 그냥 신고했다, 이 저를 무고죄로 몰아가려고 했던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에 대해서 감사실에서 이거 조사해달라라고 강력하게 제가 요청을 했는데요. 이 지금 청문감사 인권관실에서 연락이 왔어요. 연락이 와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네, 기하께서 본직에게 보내주신 영상 주소를 확인해보니 영상 재생이 되는 것으로 확인되므로 담당자 이, 이자 네, 땡땡땡 수사관 및 담당 팀장인 땡땡땡에게 영상을 정확하게 확인한 후에 수사를 진행할 수 있도록 하였으며 유사사례 방, 발생하지 않도록 조치 예정이다. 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이 지금 청문감사실에서 답변이 온 거죠. 이 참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네, 이제 뭐 경기 북부 경찰청장까지 나서고 하니까 네, 이렇게 좀 태도가 전향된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데, 이 거짓 신인 문제에 대해서 양주경찰서는 깊이 있는 고민을 해야 됩니다. 이자가 양주시에 있잖아요. 그럼 양주시청하고 양주경찰서, 경기도, 응? 경기도, 응? 김동연, 어, 이 사람들은 긴밀하게 이자에 대해서 감시하지 않으면 안 돼요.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릅니다. 지금 가짜약 불로 우유를 이것을 지금 홍보하고 있단 말이죠. 이런 문제에 대해서도 김동연 뭐 하는 거예요, 김동연. 응? 그 김동연 그 사람은 아래로부터의 반란 얘기하고 떠들어대면서 이런 거 침묵하고 있습니까? 자기 경기도 관내 아닙니까? 그리고 양주시장 뭐 하는 거냐, 양주시장. 양주경찰서장 뭐 하냐라는 거예요. 응? 경기 북부 경찰청장까지 나서가지고 지금 문제의 심각성을 보고 있는 거죠. 앞으로 어떤 문제가 어떻게 터질지 모르는 그러한 정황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처럼 시간을 내가지고 저자의 잘못된 점을 지적하면은 그거를 감사해 하고 표창장을 주지 못할 망정, 풍문, 응? 바람에 떠도는, 응? 그 소문을 듣고 신고했다 해가지고 마치 내가 무고한 것처럼 그런 식으로 공람 종결을 해가지고 기가 막힌 행위를 벌였는데, 이거 내가 가만히 있지 않는다 그랬죠. 이거 감사실에서 에, 이, 이 지적으로 끝날 문제가 아니라 이 나한테 풍문을 어, 듣고 그냥 허위 신고한 것처럼 그렇게 공람 종결한 자에 대해서 이거 엄정하게, 에, 엄정하게 이 자에 대해서 에, 이 대가를 치르게끔 해줘야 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 거짓 신인 문제는 그냥 넘어갈 문제가 아니에요. 전 국민이 감시해야 됩니다. 이자의 거짓말이 어디로 튈 줄 모르고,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세례 당했기 때문에 그걸 사는 거지 일반 사람들은 안 사죠. 네, 일억 원 주고 어, 어, 천사 들어가라 그러면은 그걸 누가 삽니까? 누가 누가 사겠어요? 안 산단 말이에요. 세례 됐기 때문에 사는 건데, 또는 투자자죠. 투자자. 예, 투자자 또는 동업자지요. 그래서 매매쇼를 하는 거죠. 매매쇼. 매매쇼를 해가지고 나도 샀다 너도 샀다 해가지고 사람들 부추겨가지고 계속 사게 만들려고 하고 있는 것인데, 이런 문제에 대해서 이자에 대해서는 전 국민이 감시를 해야 합니다. 지금 종교범죄대책협의회가 감시탑이 돼가지고 이자를 감시하고 있는 거예요. 매일매일 감시하는데, 이거 사실 경찰이 해야 할 일이지 이런 민간이 해야 할 일이 아니죠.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감시해가지고 첩보를 주고 정보를 주고 그리고 진정서를 주면은 진짜 뭐 감사장은 못 줄 망정 풍문을 듣고 신고했다? 아니 지금 이자가 틈만 나면은 고소고발을 남발하는, 응? 이자 측에서 틈만 나면 고소고발을 남발하고 있는데 풍문을 듣고 신고하겠습니까? 응? 그 무고죄로 처벌받게끔? 근데 경찰이 근데 제대로 확인도 안 하고 이렇게 한다? 이거 있을 수 없는 거예요. 이거 징계 내려라. 내가 분명하게 이거 다시 에, 말할 것입니다. 이거 그냥 끝날 문제가 아니다. 풍문을 듣고 했는데 그냥 다시 재수사해라? 이거로 끝날 게 아니라 이 감사관이 여기 보면은 확인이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지금. 네, 확인됨으로, 에, 확인된다라고 분명하게 이 증거물을, 에, 증거, 이 문서를 줬기 때문에 이자, 에, 이거 수사했던 이 수사관들은 당장 징계를 내리라라고 다시 저는 에, 민원을 제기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반드시 징계를 내려야 된다라는 거예요. 다른 게 문제가 아니라 이런 태도들 분명히 확인이 됐다, 된다 그러잖아요. 그러면은 그 자는 왜 확인이 안 된다 그러고 마치 무슨 제가 헛소문을 가지고 허위 신고한 것처럼 풍문을 듣고 신고했다라는 얘기를 하느냐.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이거는 경찰청이 직접 나서가지고 이 양주경찰서 이 담당자들을 수사해야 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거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그동안도 이 교주 관련해 가지고 양주경찰서의 태도가 미온적이다. 그리고 양주경찰서에만 가면은 뭐가 잘 안 되는 것 같다라는 얘기들이 끊임없이 들려오고 있고, 지금도 계속 많은 사람들이 양주경찰서, 양주경찰서 기피해야 합니다. 이런 얘기들을 계속합니다. 근데 제가 겪어보니 이거 완전히 여기 지금 나오잖아요. 빼박 증거가 나왔죠? 네, 그래서 여기 지금 감사관이 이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영, 영상 재생이 되는 것으로 확인되므로 네, 정확하게 확인 후 수사를 진행할 수 있도록 하였으며 유사 사례 발생하지 않도록 조치 예정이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거 조치 예정이 아니라 징계를 내려라. 징계. 이게 있을 수 없는 거다. 이거 자칫 잘못하면 멀쩡한 사람을 무고죄로 처벌받을 수 있게끔 할 수 있는 발언이거든요. 풍문을 듣고, 풍문을 듣고 신고했다. 이거 제가 지금 누명을 벗긴 겁니다. 네, 스스로 누명이 예, 벗어진 겁니다. 이제 누명을 벗었기 때문에 예, 제가 이제 반격을 하겠습니다. 반격. 그래서 이 자들을 반드시 징계 내려라 라고 강하게 반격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국민 여러분들이 지켜보셔야 됩니다. 이런 거 지켜보셔야 됩니다. 어떻게 대한민국에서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는가. 자칫 잘못하면은 선량한 시민 한 명이 무고죄로 처벌을 받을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 될 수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다행히 누명을 벗어났죠. 네, 누명을 벗겼습니다. 네, 하늘이 끊임없이 지혜를 주니, 그러니 누명을 벗겼기 때문에 이제는 강하게 제가 반격을 하겠습니다. 이거 확인됐습니다. 이 증거물이 확인됐기 때문에 이 증거물을 가지고 제가 공개적으로 여러분들한테 공개했고, 그리고 반격을 해가지고 반드시 징계 절차를 밟게끔 만들겠습니다.